지. 엄마 집에 있어, 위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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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하나. 여기. 안녕.
얘네들도 클 수 있는 힘을 줘야지. 또 간만에 보는 사람 엄청 컸을 거야.
젖소 보러 가.
아니요, 나도 안 보러 가요.
그럼 피자도 만들 거야.
우리 오늘 치즈 만들고 피자 만들고.
피자 만들 거야.
응.
여기는
송아지.
우유, 수가 우유.
송아지 우유.
저는 여러분들하고 즐거운 체험을 하고 있는 우유 선생님 김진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돌릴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른들 4명이서. 코코코코. 맞아.
제일 맛있겠다. 됐다.
이모 어디서 나오셨어요? <laughs> 예쁘게 올려줘, 예쁘게. 끝났어요, 저기는?
아이, 막 던져 그냥. 막 던져 그냥. 다 했다. 다 했다.
끝. 완성.
레오 있어요. 레오도 있지. 레오 내려줄까요?
레오 내려줄까요?
모두 내려.
응. 레오야. 짜잔! 여기 봐봐, 저기. 저기 봐봐. 레오 엄마, 레오 엄마. 레오 엄마. 김치.
여기 있네. 응? 도안이가 여기 있네.
안 먹었어요.
햄버거처럼 먹을 거예요, 피자를? 그러세요.
이거 확대.
확대라고?
이거
두 개 모자라네?
확대. 이렇게.
합쳐도 두 개 모자라는데?
이렇게 공.
꽉 잡아, 뺏김.
하나는 하얗고 하나는 까마니까 사이 색깔이 나왔지.
오!
어머, 어머,
화났어, 화났어. 아.
한 주먹도 안 돼.
손 집어넣으면 안 돼. <laughs> 손은 집어넣지 말고 풀만 줘, 풀만.
초토화가 되잖아. 아이, 개새끼야. 그것도 마무리야.
이거 뭐야?
젖소야. 오.
이거 해줄게요.
엄마.
레오 나왔어.
야야, 안돼 안돼 안돼.
들어와, 들어와.
아우, 씨, 너무 쎄한 거야.
산 기운이
다 왔다. 우리 어제 저기 댐 갔었지.
매고기 먹고 있네.
레오 고기 먹고 있네.
도안이가 좋다.
도안이가 줬지. 도안이 배고파요? 깎아줄까요?
꾸이, 꾸이야.
꼬리.
꾸이 만질 수 있어?
만질 수 있어. <laughs>
맞아요?
맛있었어?
세자이야?
너 몇 살이야?
세자이야. 세살. 4살 아닌데.
너 3살 하고 싶어?
아니요. 이거 못할 거였어.
레오 목줄이 걸렸어?
이거.
도안이가 주고 싶은 만큼만 줘요.
많이 주세요.
많이요?
이거 먹지 마요.
응, 이거 도안이는 먹지 마요.
이거 매울까?
레오 거? 레오 줘.
아니요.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 레오 기다려. 도안이가 요리를 해줄 거예요? 레오한테? 맛있게 해줘요.
네.
됐다. 레오 밥 떠줘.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레오 먹자.
이거 먹자.
정성이시구만. 레오 물 먹으라고 줬어? 목마를까봐? 레오 진짜 잘 먹는다. 다 먹었어?
아니요.
킹 해야지, 킹.
킹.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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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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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눕혀줘? 이렇게?
센스. <laughs> 아, 차가.
엄마.
응? 엄마 것도 먹을래?
네, 엄마. 개구리 뭐요?
개구리 목욕? 개구리랑 같이 목욕하고 싶어요?
네.
너 개구리예요?
개구리. 네, 개구리 목욕. 엄마가 골랐어요.
근데 개구리 목욕하려면 찬물로 해야 돼.
이거 뭐지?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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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입 아직 같아요?
입, 개구리 입 벌려봐. 아, 해봐.
아.
아.
안 켜지지?
개구리 탈출 시도하는데?
안 켜지지? 어. 네.
응.
이거 주세요.
이건 엄마 커피인데?
엄마, 이거 우야. 엄마, 왜 우야?
이렇게?
선생님.
<laughs> 마음에 안정이 왔어?
선생님. 캔두지.
너 빵 안 먹으면 이모 줄라고.
이모.
응.
이거가 보세요. 엄마, 이거.
아이스크림 만들었어?
네.
네. 도환이가 커피 쏟아버렸지. 비싼데.
상품이야, 진짜.
엄마.
네.
뭐야?
오리탕이야, 오리탕.
안녕 하게 해주자.
아니야.
왜?
안녕. 개구리 안녕 누가. 안녕하세요.
응, 개구리 안녕. 뚜껑 열어서 이제 개구리야 나와봐.
찾아요. 개구리야.
나와봐.
이거 뭐?
나왔다. 어? 갔다. 안녕.
안녕. 이거 빨리 맘마.
뭐야, 멸치를 다 먹어버렸네? 맛있어? 멸치 많이 많이 넣으니까 맛있어?
개구리는 빨리 안.
개구리 어제 파리 먹었지. 그 조그만한 개구리가 엄청 큰 파리 먹었지. 주한이 물 엄마랑 같이 먹으면 안 돼? 엄마도 물 먹고 싶어. 아,
노란이 물인데?
엄마도 한 입만.
찌찌찌 쪄.
음.
찌찌 먹.
다 먹어가네.
쭉 날아가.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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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